안녕하세요, 메이저 여러분, 메이저맨 여러분. 오늘의 메이저맨, 저희 메이저 오더를 해주신 메이저맨. 자, 보시죠. 예, 말이 안 나오네요. 네. 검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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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핑. 자, 이게 저희 핑크 메이저 로고입니다. 조금 톤이 좀 다르긴 하지만, 예, 아주 잘 어울립니다. 지금 끈이 저희가 핑크가 없어서 따로 구매를 하셔서 보내주셔서 작업이 됐는데, 제작을 했는데요. 이 끈 색깔하고 요거랑 맞췄고요. 이거는 기존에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고, 또 이거랑 자수랑 색깔을 맞췄습니다. 약간 언밸런스하게 보이실 수 있겠지만, 요 어떤 그 자수와 끈과 웰팅이 서로 요만큼 요렇게가 이제 조합을 한 거니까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1등급. 네, 1등급 일본 가죽이고요. 웹에는 저희 메이저 로고, 메이저 웹이죠. 뭐 라인은 없지만, 이렇게 자수를 하나, 둘, 세 개를 넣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 각잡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작업을 쭉 했는데 카메라 켜는 거를 깜빡했습니다. 지금 1시입니다. 1시인데, 낮 1시가 아니고요. 새벽 1시인데, 출출합니다. 지금 도기글러브 사장님하고 자주 가는 국수집이 있어요. 24시간인데, 말은, 예, 간판은 24시간인데, 한 3시 정도 되면 문을 닫더라고요. 2시 좀 넘어야 되나. 손님이 좀 이제 없으면 이제 문을 닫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가 맛있어가지고, 도기 사장님하고 야근, 도기 사장님도 야근을 많이 하시니까, 해가지고 이제 가끔 같이 가서 먹는데, 맛있어요. 저렴한데. 별 얘기를 다 하네요. 자, 이거 오늘 오더해주신 이분은 아야 그 유튜브의 열혈 구독자십니다. 그리고 지금 아야 이스트 팀, 이스트 동부권 팀이 창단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멤버로 들어가 계시고, 저 예전에 이제 아저씨 야구예요 그 이벤트 메이저 데이 때 외야 글러브 당첨되신 분. 그래서 인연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굉장히 호감형이고, 예, 되게 순하면서, 예, 야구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찾으러 내일, 오늘 목요일입니까? 그쵸, 이제 뭐 12시가 지났으니까 내일 찾으러 오실 건데, 지금 꽤 하드합니다. 꽤. 예, 요 정도밖에 안 움직여요. 물론 기본 각잡기가 요 정도입니다. 예, 공을 잡을 정도.
예, 공은 잡히니까. 예. 근데 물론 더 해드려야죠. 여기까지만 해드리면 제가 뭐 나쁜 놈이죠. 예. 한 듯 안 한 듯 한 상황이면. 근데 이거 굉장히, 예, 하드해서 지금 손도 좀 아프고 힘도 좀 듭니다. 예. 요거는 오시기 전까지 계속 조물조물 만져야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솔직히 가죽도, 그러니까 일본 가죽이 뭐 좋고, 뭐 폭음이라든지 질감 모든 게 좋긴 한데, 단점이 이 길들이기 작업이 너무 힘들어요. 뭐 제가 무령부를 안 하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무령부를 하면 쉽겠죠. 마찬가지로 지금도 뭐 분무기로 물을 뿌려가면서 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했는데 해야 될 것 같은 생각도 드는 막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상태로 계속 쭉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여기서 이 상태로 딱 길이 나면 이제 굉장히 좋은 상태가 되는 거죠. 저한테 시간이 주어진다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막 이렇게 작업을 해서 잘 해드리고 싶은데, 예, 다들 급하시잖아요. 막 오더 저희가 한 3주 뭐 4주 이렇게 걸리는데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매일 카톡을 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 그 심정은 이해합니다. 근데 저는 죄송스럽죠. 예, 계속 똑같은 답을 드려야 되니까 그런 게 좀 있는데, 예, 오더하시고, 예, 그냥 잠깐 잊고 계시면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답답해요. <laughs> 이게 빨리 나왔으면 하는데 뭐 일이 밀려 있다 보니까. 여튼 작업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비틀어서 한 칸 반 정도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 손 딱 들어가고요. 예. 가죽이 약간 드라이합니다만, 예, 그래도 질감이나 그런 거 좋고 오늘 하드함이 굉장히 좋습니다. 폭음이, 예, 쉐이핑을 치면 되겠지만 지금 약간 둔탁한 소리가 나는데, 쉐이핑을 쳐서, 예, 조금 보들보들하게 해서 하면은 채찍 소리 비슷한 소리가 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쉐이핑을 하나도 안 했거든요. 예, 자, 그러면 핑크, 저희도 참 핑크 끈이라든지 핑크 가죽이 있으면 좋겠는데 뭐 가죽이 이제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예, 그거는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여튼 아야의 광팬이신 우리 회원님 예. 아, 그리고 이너프 4.0 이번에 나온 배트도 구매하시고, 또 엑스블레이드 마지막 한 자루, 예, 그것도 구매하시고, 뭐, 예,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자, 그러면 이 영상이 뭐 내일이나 모레 올라갈 건데, 예, 즐거운 밤 되시고 항상 부상 없이, 예, 재밌는 야구 되시길 바라면서 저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또 이어서 기성 글러브 소개 및 각잡기 작업을 해야 되니까, 예, 잠시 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